안녕하세요. 엘에이의 피엠유에스에이 사업자 송윤아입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한국 방문 중에 친구에게서 피엠 제품을 소개받고 회원 가입하여서 미국 엘에이 집에 돌아왔는데요. 주위를 돌아보니 피엠을 마시고 있는 한인은 저밖에 없는 거예요. 저로부터 피엠 제품이 퍼져나가서 제 하부에 사업자들이 생기니 자연 제가 일 호 한인 사업자가 되어서 제품에 대해서도 보상 플랜에 대해서도 또한 플로리다에 있는 미주 customer service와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방법도 혼자서 다 해결을 했어야만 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던 사업 툴은 한국 씨엘그룹에서 열어준 단톡방과 또 체험 사례를 올려준 밴드와 친구들의 조언이 있었는데요. 단톡방에 매일 제품 설명에 관한 플라이어가 올라오면 저도 파트너분들께 드렸고요. 밴드를 통하여서 체험 사례들을 읽으면서 저도 피엠 제품을 이해하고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스폰서가 태평양 건너 멀리에 계셨지만 주어진 상황에 만족하면서 혼자만의 사업을 일으키는 데 집중했고요. 하지만 스폰서가 만일 저의 가까이에 계셨더라면 좀 더 재밌고 더 쉬웠겠구나 라는 그런 아쉬움이 드는 건 사실이에요. 오늘은 이 영상을 통하여서 아직 스폰서도 주위에 없지만 독일 피엠의 제품력에 매료되어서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사업을 시작해보고 싶으신 분이나 그 방법을 몰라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은 경험이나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친정 언니가 캐나다 토론토에 살기 때문에 사실 제 느낌에는 미국이나 캐나다가 한 나라처럼 느껴져요. 실상 비행기를 타면 미국 동부나 토론토나 똑같이 다섯 시간 걸리거든요. 요즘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비대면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네트워크 사업에 대한 인식도 전과 많이 달라지고 있고, 특히 독일 피엠은 다른 다단계 회사랑은 많이 다르다라는 소문을 들으시고 관심을 많이 가져주십니다. 네트워크 사업을 하려면 처음에는 정말 신중하게 살펴봐야 하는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죠. 첫 번째로는 제품이 얼마나 좋으며 과연 안전한가. 두 번째는 소비자나 사업자들이 회원 가입하는 데 있어서 진입 비용이 얼마나 부담이 없는지. 또 세 번째는 회사에서 만든 보상 플랜으로 나의 수익 창출이 얼마나 쉽게 가능한지. 마지막으로 기업의 재정이 얼마나 탄탄한지를 알아보셔야 하겠죠. 안전성에 대해서는요, 독일 튜브에서 인증을 받았고요. 또 독일 주변의, 어, 국가대표 운동선수들 이천여 명이 음용하고 있는 걸로 봐서 도핑 프리인 것이, 어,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연 얼마나 소비자들에게 전달이 용이한가는 미국, 캐나다에서는 데모백을 구입하시면 그냥 소비자가 되든 사업자가 되든 distributor로서 미국, 캐나다에서, 어, 사업을 시작하실 수가 있고요.
또한, 어, 추천수당과 육 세대 후원수당, 리더십 수당을 통해서 수익 창출이, 어, 용이한데요. 그 자세한 설명은 아무래도, 어, 이 영상에서 하나하나 설명을 하기보다는 스폰서를 만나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시는 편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업이 얼마나 재정적으로 탄탄한가는, 어, 세계적인 던 앤 브래드스트릿이라는 국제적 신용평가기관에서 피엠이 백 점 만점에 구십구 점을 받아서, 즉 triple A plus를 받아서 도산 위험이 전혀 없는 회사인 것이, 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살펴보시고 독일 피엠이라는 회사가 적격이라는 판단을 하셨으면 이제는 함께할 그룹과 스폰서를 잘 찾으셔야 하는데요. 위에 네 가지 제품과 회사에 관해서는 사실 우리들에게 선택이 없습니다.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요. 하지만 사람과 사람이 만나든 통화를 하든 문자를 하든 함께 사업을 펼쳐나가야 하는 스폰서는 얼마든지 본인의 안목과 노력에 의해서 선택하실 수가 있죠. 사업은 친한 친구라고 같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사업을 알아볼 수 있는 사람과 시작하여 친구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학교 다닐 때 한 우물만 파라 라는 속담이 진리인 것처럼 생각하고 자랐는데요. 이제 나이 오십이 되어서 세상을 좀 경험해 보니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물이 나올지 안 나올지, 좋은 물이 나올지 아닐지를 살펴보고 판단하는 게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에서의 경제적 삶을 결정해 주더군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스폰서를 구하고 계시는 분은 제게 연락을 한번 주시면 어떨까 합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미국과 캐나다에서 파트너들과 함께 사업한 경험과 또 육 개월에 한 번씩 한국에 방문하여서 파트너의 한국 사업을 지원하고 있는 저 송윤아와 피엠 사업을 어떻게 펼쳐나갈지 진지하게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엘에이에서 송윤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